방송을 떠나서 제일 재밌어하는 장르는 사실은 그렇게 희망적이지 않아요. 오락실에서 최루탄이 날라왔어요.
게임을 사랑하는 모든 게임인들의 청문회로 탈탈 털어본다. 구독과 좋아요로 보는게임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자, 유튜브 질문쟁이들 안녕 안녕. 보는게임 청문회에 출연하게 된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 아이고 아이고.
게임 방송을 시작한 계기는?
아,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제 게임 방송 하려는 마음은 전혀 없었고 안 하면 안 되다 보니까 제가 어렸을 때 오락실을 되게 많이 다녀가지고 고전 게임, 뭐 킹오파 뭐 이런 거를 가볍게 시작을 했는데 시청자분들이 좋아하게 되다 보니까 메인 컨텐츠로 자리가 잡히게 된 것 같아요.
언제 오락실을 처음 가셨나요?
유치원 때 처음 갔던 것 같아요. 제 기억이 목욕탕을 이제 갔다가 잠깐 오락실에 들렸는데 그 당시 오십 원이었어요. 한 판에. 백 원도 아니고. 팔십팔 년도 그쯤이었고 오락실에서 최루탄이 날라왔어요.
헐, 진짜요?
예, 진짜로. 그래가지고 막 사람들이 오락하다가 막 기침 콜록콜록 대고 오락실 주인 아저씨가 대피하라고 막 들어오라 그래가지고 거기서 피신해 있다가 막 부모님 오시고 데리고 가고 그랬던 기억이 얼핏 있어요.
인생 게임 탑쓰리를 골라본다면?
삼 위, 넷마블 배틀 가로 세로 남발 퀴즈입니다. <laughs> 왜냐면은 저희 이제 족보거든요. 그래서 빨리 외우고 많이 하는 거, 그러니까 그런 걸 저는 좋아해요. 이 위는 그 횡스크롤 게임 파이널 파이트 같은 거. 그 파이널 파이트가 유행이 지났을 때 혼자서 맨날 가서 one coin으로 막 끝판 보스 스테이지까지 가고 그랬어요. 그냥 한없이. 자, 대망의 일 위는 천구백구십사 년 우리나라 게임이죠. 손놀이에서 만든 최초 알피지 게임 어스토니시아 스토리. 제가 그거를 이제 육 학년 때 아, 당연히 정품으로 구매했어요. 그때 삼만 얼마 주고 샀는데 그 어렸을 때 생각하면 어스토니시아 스토리 하면서 어렸을 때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 아, 평생 이것만 하고 살았으면은 한이 없겠다 정도로.
가장 좋아하는 게임 장르는 무엇인가요?
알피지예요. 단순 노동을 하면서 레벨을 올리고, 저는 그게 참 재밌더라고요. 방송에서는 알피지류가 좀 하기가 힘들죠. 왜냐면 시청자분들이 많이 좀 지루해하고 격투 게임이나 단타성 게임, 직관적인 게임을 주로 하는데 저는 사실 이제 모든 장르의 게임 중에서 알피지가 제일 좋아요.
킹오파에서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는?
이오리 야가미. 왜냐면은 항상 모든 시리즈에서 강한 캐릭터이기도 하고 제일 부담이 없는 캐릭터예요. 뭐 시청자분들이 이게 크리스라고는 하는데 크리스는 이제 구십칠부터 나왔기 때문에 제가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는 이오리죠. 멋있잖아요, 되게.
그럼 이오리 머리 스타일 해보실 생각 있으세요?
그러기는 이제 유행이 지난 것 같아요, 이오리. 옛날에는 이제 이오리 말고 쿄 있잖아요. 그런 머리 많이 하고 댕겼어요, 구십 년대 후반에는.
헤어밴드도 하셨나요?
아, 밴드는 안 하고요. 예.
대전격투 게임의 전망은 어떤가요?
가끔씩 뭐 시청자분들이나 직접 이제 오프라인에서 지인들과 얘기를 나누다 보면은 사실은 그렇게 희망적이지 않아요. 일 대일 대전 격투 게임의 시대는 이미 갔다. 구십 년대가 최고였고 지금은 이제 같이 팀플레이하는 리그 오브 레전드 같이 같이 함께 하는 게 대세지. 그리고 대전격투 하면 대부분 이제 스틱, 스틱으로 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근데 지금 어린 학생들이 이렇게 부피가 크고 가격이 좀 부담이 되는 이걸 집에 갖다 놓고 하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오락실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집에서 스틱 이렇게 다루면 되게 시끄럽거든요. 예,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방송을 하니까 그렇다 쳐도 유입을 하기 위해서 홍보를 쉽게 아니면 그래픽을 더 좋게 해도 희망적이지 않다고 봅니다. 근데 가장 좋은 게 뭐냐면은 일 대일은 남 탓을 그렇게 팀플보다 잘 안 돼요. 이제 다섯 명 하는 게임은 뭐 정글 탓, top 차이 막 이렇게 하는데 일 대일은 진짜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거든요. 오히려 스트레스가 가장 덜 받는 게임인데 안타깝죠. 여기에서 최대한 게임사들이 유저들의 편의, 그 다음에 어린 친구들을 유입시키려고 정말 많이 노력을 해요. 근데도 이게 눈에 잘 안 들어오나 봐요, 어린 친구들한테는.
잼민이들에게 고전 게임 하나만 추천해주세요.
잼민이들, 우리 어린 친구들 고전 게임은 되게 단순하고 직관적이에요. 그래픽도 옛날에 이제 도트 게임이라고 그것도 되게 이쁩니다. 핸드폰 게임들 보면은 복잡하지 않잖아요. 고전 게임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보자마자 직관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귀여운 게임 하나 추천해 드릴게요. 플리키라고 귀여운 이제 병아리가, 병아리가 나와가지고 고양이들을 피해서 똥똥똥똥똥 하면서 가는 게임입니다. 플리키 한번 해보세요. 뭐 연예인을 떠나서 김희철만큼 게임 사실은 컨셉이죠. 뭐 게임 중독, 뭐 질병이라 그러잖아요. 아니.